주시죠. 자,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어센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센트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하트 포즈 정면을 향해 주시고요. 네, 뒤에 백 소스 좀 바꿔주시겠어요? 자, 왼쪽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도 살짝 봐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어센트의 막내이자 어센트에서 서브 보컬을 담당하고 있는 카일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정면 바로 봐주시고요. 자, 포즈도 좀 멋지게 해주시죠. 네. 아무래도 또 막내기 때문에 오늘 상당히 긴장이 될 거예요. 왼쪽도 좀 바라봐 주시고요. 네, 표정도 조금 더 귀엽게, 밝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센트의 메인 보컬이자 매력둥이를 맡고 있는 인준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숙련된 조교의 시범을 보겠습니다. 네, 포즈도 다양하게 잡아주시고요. 자, 왼쪽도 한번 봐주세요. 오른쪽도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센트의 리더 겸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가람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맏형이자 리더인 가람 씨의 포토타임입니다. 네, 포즈도 좀 다양하게 바꿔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엔 왼쪽 한번 바라볼까요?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제이 씨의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센트의 제이고요. 팀 내에서 메인 댄스와 서브 보컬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팀에서 hot guy를 맡고 있는 제이 씨.
네, 이번엔 왼쪽 바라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죠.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마지막.
안녕하세요. 어센트의 넷째 레온입니다. 저는 래퍼와 서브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왼쪽도 봐주시죠, 레온 씨. 자, 그리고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레온 씨는 또 미국에서 자랐기 때문에 해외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다섯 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레온 씨를 마지막으로 이제 어센트의 포토타임을 모두 마무리하도록.